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교체 멤버 한번 꾸며보고. 아, 선발 골키퍼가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 교체해줘야지. 라이스도 어, 많이 라이스를 지금 키우기엔 좀 너무 늦은 것 같고 어. 브라니를 또 지금 쓰자니 너무 나이가 들었고 근데 브라니만큼 많은 영역을 커버해 줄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우리 팀은 지금 일단 골키퍼는 후보에서 빼고 미드필더를 아 미드필더는 3명이나 있네요 공격도 3명이나 있는데 자. 수비를 한명 넣고 아 타노 아아 아, 타노 반갑습니다 타노 또 알람 울리자마자 또 이렇게 또 시청 <laughs> 시청을 또 해줘서 너무 고맙고 아. 자 이렇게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예, 이번 경기 아스톤 빌라와 브리스톨 시티의 어, 리그 경기입니다. 어, 아무래도 이 선수들의 상태보다 제 상태가 더 중요한 것 같죠. 예. 또 오랜만에 하는 또 게임이다 보니까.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검은 유니폼이 아스톤 빌라구 아스톤 빌라의 공격으로 네, 먼저 시작을 하고 있죠. 자, 드레이어 수비잘 막아냈습니다. 아하, 여기서 막히네요. 패스트잘 끊어냈고 드레이어. they understand the c o n s e q u e n c e 얼루 아, 패스를 이어가지 못했어요. 자, 측면. 페스가 슈팅으로 성공을 <laughs> 했는데왜 이렇게 잘하죠 이거는? 아스빌라 와. 아니, 뭐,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공격인 것 같은데, 이거. 첫 번째 슈팅에 바로 골을 성공시키는. 코지아 선수, 코지아. 지금 비가 많이 오는 상황인데, 어. 논스톱으로 다 처리를 하네요. 패스부터 슈팅까지.

반대쪽 측면. 어, 너무 셌나요 아, 이 패스 실패. 아, 오늘. 아, 김무열님. 아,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자, 패스 실수했죠? 자, 고이오스, 고이오스. 자, 이거. 아, 딱, 아, 이거 아쉽네요. 파울이죠? 아, 제 파울인가요? 아, 김무열님. 정말 반갑습니다. 정말 한 1년 만에 붙는 것 같은데, 맞나요?

아, 비게 걷어내는 브릴 브리스톤 시티 아, 비게 고이오스에게 아 걷어내는 아 이것도 고이오스의 파울인가요? 이번 짝 마스터 리그 만족하시나요? 아직 많은 경기를 뛰어보진 않았지만 음. 그러니까 마스터리그는 항상 그 느낌은 비슷하죠 진행하는 그 시스템이라든지 크게 변한 건 없지만 이번에 관건이 뭐냐면 이제 이적 시장에 관한 건데 그 부분을 제가 아직 겪어보지 않아서 뭐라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이 플레이에 대한 만족은 합니다만 마스터리그에 대해서는 아직 뭐 말할 단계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여러가지 뭐 UI 라든지 뭐 그런 개선된 부분은 있고요 뭐 만족스럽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안됩니다 슈팅인가요? 와어 너무 길었는데 예. 돌아서면서 패스 이어지는 자 2대1 패스 성공했고요 크로스 메일로그어 뭡니까 웰로브에게 아, 하지만 수비가 거둬냅니다. 음 시스템 위닝 항상 구매하시지만 시스템 변화가 너무 없어서 피파로 넘어간다고요. 아, 아 구매 구매는 하셨는데 이제 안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아예 방송은 챙겨보겠다고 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방송을 근데 제가 자주 못하는 상황이라서 아 정말로도 좀 아쉬운 마음으로 지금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자 안드레이드 다시 측면 열어주는 자 크로스 아 슈팅 끌어, 슈팅까지 가져가지 못하네요 자 끊어낸 드레이어 아, 이거 끊어내지 못했네. 아, 이거 방황하는지 모르겠네. 자, 전반 40분이 넘게 흘러가고 있고, 다시 측면 열어줬고 조팅아 졸... 이거를 못아이어가지 못하나요 이거를 자 다시 조르자 자 얼리 크로스 아 수비 맞고아 싱글 조라 이번엔 챔스도 없고 아 이번 시리즈에서는 에 예, 챔피언스 리그 라이센스를 따지 못했죠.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이 피파와 이 위닝의 이 뭐랄까요. 격차가 계속 벌어지는 것 같아요. 아 18년도에도 약 하긴 했는데 조금밖에 안 했습니다. 많이 하진 않았고. 아하 이우번 시작하자마자 자 파울 라이센스를 그래서 이제 위닝 같은 경우는 음 그래도 챔스 라이센스가 있어서 그래 그나마 이제 뭐 있었던 유저들이 있었는데 이번 작에는뭐 전혀 거의, 거의 없으니까. 네. 아, 예, 철권도 했습니다. 예, 철권도 했고. 아, 이거 패스 이어지지 않았네요. 예, 철권도. 가끔 할 건데, 아, 너무 어려워졌어요. 이번에 시즌2에 들어가면서. 적응이 잘안 된다고 할까요? 자, 슈팅! 아, 이게! 정말 좋은 기회였는데. 아, 놓쳤네요. 아쉬운 장면 하나 지나갔어요. 슈팅 숫자는 굉장히 많은데, 아직까지. 볼을 넣지 못하고 있는 브리스토시티. 야, 이거, 아, 위험하죠. 아 정말. <laughs> 아스톤 빌라 굉장히 오늘 강팀 만나서 고전하고 있는 브리스토시티. 맞 골대를 좀 많이 맞는 것 같아요. 골대를 굉장히 많이 맞췄습니다. 저들이 네, 반칙, 반칙도 뭐잘 나오는 편이고 이 네, 컴퓨터가 반칙을 좀 많이 해요. 아 근데 아직까지는 제, 제가 했죠. 벌써 미스 났고 자 길게 어이 패스가 아 너무 급했나요? 자좀 끊어냅니다. 어안 돼! 숙면으로 네, 지금 안드레이드 아! 안드레이드의 파울 아니요 슈퍼스타 아니고요 어탑 플레이어입니다 슈퍼스타로 어, 2018에서 슈퍼스타로 그냥 혼자 놀았었는데 아, 어, 너무 어렵더라고요, 뭐. 지금, 지금 저도 고전하고 있지만, 그때, 2018로 했을 때는, 아, 이긴 적이 거의 뭐, 손에 꼽을 정도로. 와, 이거. <laughs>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와. 맥콜 맥 선수 네. 야, 세트피스까지 성공을 하는 아스톤 빌라. 아, 너무 강하네요. 아니 우리 팀 수비는 아, 왜 그럴까요? 우리 팀 수비는 왜에 공을 따라 가다가 많아요. 아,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자, 2대0으로 뒤지고 있는 브리스토시티. 자, 고이오스가 측면을 열어줬고요 자, 얼리 크로스. 자, 위엘로브 중앙 쪽으로. 아 이델패스가 패스 받을 선수가 뚫고 나오질 못하면서 저지를 당했죠. 자, 측면에 수비가 막아섰습니다. 아 미엘로, 아 움직임 정말 둔하죠. 와 이거 스루패스 한 번에 뚫리고 슈팅까지. 와. 아, 메이콜 맥 선수가 두 골을 득점을 성공했습니다. 헤딩이 잘, 어, 크로스에서, 예, 네, 헤딩이 잘 성공률이 많이 낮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코너킥에서도, 코너킥이 약간 좀 어려워진 것 같아요. 이게, 그, <laughs> 네, 처참하게 지고 있습니다. 이 아스톤 빌라라는 이 상대적으로 강한 에, 팀을 만나서 굉장히 처참하게지고 있는. 아, 이한 번에 어, 이 스루패스로 아, 완전 무너, 너무 어, 어이없게 무너지는 모습이었습니다. 또 우리 팀이 아쉬운 적이 없었던 건 아닌데, 어. 아 이런 장면 나오면 안 돼요. 어. 자 아, 고이오스에게 전달되지 못하면서, 다시 한 번. 아, 뒤로 돌리네요. 자, 볼을 끊어냈고, 드레이어 선수가 많이 볼을 끊어냈습니다. <laughs> 한 번씩 져야, 저는 한 번씩 이깁니다. <laughs> 한 번씩 이기는. 지금 여태까지 이제 유튜브에 어, 올려놨는데요. 아 정말 처참하게 자 측면 열어놨놨고요. 자 땅볼 크로스를 한번 아 이거는. 아 너무 이 축구가 힘이 없네요 전체적으로 자 선수 교체 한번 진행할게요 아 만회골 조차도 넣을 의지가 어, 없는 것 같은데 브라니 선수를 넣고 이렇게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체 들어온 자, 프라니. 안드레이드가, 크로스 아 자, 크로스 자, 프라니. 자, 프 시원한 맛에 하고, 피파는 시원한 맛에. 비판은 어, 근데 움직임이 윈닝이랑좀 아, 다른 것 같아요. 2018을 플레이하는 거를 제가 이제 다른 유튜버 분들 영상을 봤는데, 윈닝이랑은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게. 그, EA 특유의 그 움직임이 있어요. 그게 느껴지는 게. 음. 피파는 아직 발매가 안 됐죠? 피파도 이번에 2019가 나와보면은 이제 좀 비교를 할수 있을 것같 같아서 어 비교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스톤 빌러와 브리스톨 <laughs> 시티와의 경기가 아 어, 3대 0으로 아슨빌라의 승리로 경기 마쳤습니다 아 홀라 알렉시스 샌더 아 반갑습니다 아 피파가 손에 익어서 위닝이 힘들어요 아 정말 오늘 경기 맥 없이 무너진 브리스톨 시티였습니다. 어, 어, 아, 슈팅도 아스톤 빌라가 훨씬 더 많았네요. 아, 참. 아, 김무열님, 감사합니다. 제가, 어, 정말, <laughs> 이 계속되는 이 패배 정말 힘드네요. 자, 저희팀 순위 한번 볼까요? 어.. 이 19위에 지금 네 정착을 했습니다. 19위 아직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아직 올라갈 기회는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도 우리팀에 어.. 팔리스터 선수가 국가 대표로 있죠? 어느 나라인지 잘 모르겠는데. 노스 아일랜드 그렇습니다. 자 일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캐슬딘이라고 읽어야 되나? 캐슬딘 선수. 찬스 메이커 트레이닝을 계속했습니다. 플레이 스타일로 습득한 것 같습니다. 북아일랜드, 예. 노스아일랜드, 예. 북아일랜드겠죠. 예. 멜리코브 영입 제안을 받았습니다. 아, 진짜 선수 팔고, 어, 다른 선수 영입하고 싶은데, 너무 돈이 없어요. 내 팀에 멜리코브. 이 선수는 팔면 안 되죠. 이 선수는 우리 팀의 굉장히 중요한 골키퍼입니다. 멜리코브.